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미타불상을 머리에 이고 염불하는 송나라의 제옥스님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미타불상을 머리에 이고 행도하는 송나라의 제옥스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송나라의 제옥스님은 호를 혜각이라 하였고 초년에는 잡천의 보장사에서 정토회를 열어서 늘 주관해 오시고 염불해 오셨습니다. 나중에는 상축사라는 절에 살면서 밤이 깊어지기만 하면, 즉 한밤중만 되면 아미타불상을 당신의 머리에 이고서 길을 걸으면서, 즉 행도하면서 아미타불 염불을 정진해 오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수좌에게 이 제옥스님께서 책상 앞에 다보탑이 나타났으나 내가 원하는 바는 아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오직 정토일 뿐이다. 같이 말씀하시고 이같이 말씀하시고 대중을 모으고 나를 위해 염불해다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수좌가 대중을 쳐서 스님 무려 백여 명이 모이니 내가 이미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였다 말씀하시고는 눈을 감으시고 단정히 앉은 채로 입적왕생하셨습니다. 제옥스님께서 먼저 책상 앞에 다보탑이 나타났다고 그와 같이 말씀하신 걸 보고는 자신이 원하는 바가 아니다라고 말한 것은, 이 다보탑은 바로 동방의 보정세계의 교주인 다보여래의 사리탑이기 때문에 당신께서 평소에 가고자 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보탑을 보고 자기가 당신 스스로가 원하는 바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제옥스님께서는 평소에 동방의 보정세계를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아미타 부처님 곁으로 가고자 발원했기 때문에 다보탑이 책상 앞에 나타났으나 당신께서 가고자 하는 곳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옛날 마갈타국의 빔비사라 왕의 왕후인 위제이 부인도 갖가지 정토를 두루 살펴보시고는 유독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원한 것은 일심으로 공덕을 닦지 않고서는 갈 수 없는, 참으로 왕생하기만 한다면 더 이상의 육도윤회는 없을 뿐만 아니라 티끌만큼의 고통과 어려움도 없고 즐거움만 가득한 그러한 세계가 바로 서방정토 극락세계이기 때문에 위제이 부인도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발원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의 송나라 이 제옥스님도 동방세계에 다보여래에 계시는 그곳에 가고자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서방정토에 가고자 발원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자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고 결국에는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즉 본인이 원하는 그러한 세계로 왕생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